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공이사 마스터즈 사이클 창녕 투어 S리그로 인사드립니다. 저는 캐스터 이강준이고요. 오늘 해설에는 김민혁 해설위원이 함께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유튜브 더더마 채널 운영하고 있는 더더마 김민혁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제 준비가 됐네요.
네, 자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 이제 천천히 어, 시작이 됐습니다.
지금 퍼레이드 구간이라고 하더라도 화면상에서는 굉장히 느려 보이겠지만 여기가 오르막입니다. 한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정도의 경사가 있는 오르막이라서 댄싱을 통해서 지금 갈 정도로 파워를, 높은 파워를 유지해야만 여기 퍼레이드 구간을 지금 앞자리로 이동시킬 수가 있습니다.
들이 좀 달라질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최대한 팀플레이가 필요할 텐데요.
아, 오픈됐습니다.
아, 이제 오픈했어요. 자, 이제 본격적인 시작을 했고요.
아, 이제 본격, 본격 uphill을 마주하게 되고요.
네.
이 딱 눈으로 봐도 <laughs> 엄청난 경사도가 펼쳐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바로 이 구간이에요. 이제 댄싱을 통해서 서로의 힘을 보태고 있습니다.
와치레이싱 팀과 좌측에서 저서팀의 천경영 선수가 맨 선두에서 이제 peloton의 페이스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일단은 와츠레이싱 팀과 저서 팀이 앞쪽을 끌고 있고요. 자, 길게 늘어선 모양입니다.
이제 오르막이 어느새 다 끝났습니다. <laughs> 네.
어, 지금 엘에스알 팀인 것으로 지금 확인이 되는 것 같은데요.
네, 엘에스알 팀의 김춘호 선수로 예상이 되고요. 이제부터 다운힐에 집중을 해야 할 필요가 있고요. 여기에 있는 선수들 전부 동호인 중에서는 정말 전국에서 내놓으라 할 정도의 실력자 분들이지만 백 킬로미터 동안 혼자서 비에이, breakaway를 나설 수 있는 자신감을 보여줄지는 아직까지는 서로의 실력을 확인하지 못했기 때문에 조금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고요. 지금
어, 현재는 지금 구십오 점 팔 킬로미터 정도 남겨둔 상황입니다. 아직 초반대고요. 시작한 지는 약 십삼 분 정도 흘러간 상황입니다.
어, 지금 맨 선두에 류금찬 선수입니다.
어, 네.
류금찬 선수가 앞쪽으로 쭉 리드를 하면서 비에이의 움직임, 어택을 하고 있습니다.
네, 결국에 승부처라고 할 수 있는 건 uphill밖에는 없겠네요.
결국엔 uphill입니다. 여기 창녕 엠씨티 코스의 uphill, 아까 급경사 구간을 보셨겠지만 사실은 그 급경사 구간만 uphill이 있는 게 아니거든요. 한 십 분 정도의 약한 오르막 후에 급경사 구간이 있기 때문에 그 구간에서 어택하는 것이 보다 더 유의미한 어택이 될 수 있습니다.
어, 저희가 참가하는 선수들의 나이대가, 어, 이천팔 년생, 그러니까 십육 세 이상부터 참여가 가능합니다.
<laughs> 아, 이천팔 년도에 군대에 있었는데요. <laughs> 이천팔 년생도 참가가 가능합니다.
네.
예.
네, 시대가 많이 흘렀습니다.
<laughs>
세월이 많이 흘렀죠?
자, 이천팔 년생부터 이제 출전이 가능하고요. 또한, 어, 오십 세를 넘으신 분들도 이곳에서 출전을 하고 또 경기를 하고 있죠.
아, 예. 아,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이 육십 대 분도 계시고요. S리그의 강도가 어마어마한 정말 살인적인 페이스임에도 불구하고 정말 나이대가 있으신 분들도 함께 할 수 있다는 것이 정말 그 열정과 노력이 보면 볼수록 리스펙을 하게 됩니다.
네. 자, 이렇게 된다면 세 명의 선수가 이제 김춘호 선수 포함해서 세 명의 선수가 나란히 달릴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예, 지금 합류를 했습니다. 엘에스알 팀의 김춘호 선수가 굉장히 오랫동안 독주를 이어갔고요.
네.
탑스피드 팀에 이번에 새로 이적을 한 류금찬 선수, 그리고 저서 팀의 소규석 선수로 보이는 세 명의 강한 비에이가 만들어졌습니다.
자, 탑스피드, 저서 그리고 엘에스알 이 세 팀의, 어, 이제 화합입니다.
아, 이제 급경사 구간으로 바로 진입하거든요.
아우.
이 정도면, 네.
아, 이제 벌써 따라왔어요.
<laughs> 이 정도면은 한 삼십 초 정도, 삼십 초 이내로 좁혀졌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잘 판단을 해야 됩니다. 자, 이서준 선수 확인을 했고요. 다시 한번 저서 리드합니다.
네, 지금 아리랑 팀의 이의진 선수도 보이고 이 그룹이 지금 최대한 추격을 해오고 있는 와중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다운힐에서 많은 격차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스티 스미스 팀도 보이고요. 굉장히 다양한 팀에서 거대 한 스무 명 내외의 그룹이 만들어졌고요. 아, 네, 저 뒤에 이 그룹 추격 그룹이 보이네요. 아, 역시 뒤쪽에서 와츠레이싱 팀에서 주도적으로 대규모의 <laughs> 아, 다 합쳐지면은 물론 첫 번째 바퀴 때보다는 선별이 되긴 했지만 적어도 사십 명 이상의 커다란 그룹으로 합쳐질 것으로 보입니다.
어우, 상당히 많은데요. 자, 이렇게 된다면 이 첫 번째 바퀴와 좀 비슷한 양상들을 두 번째 바퀴에서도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지금 여기 추격 그룹으로 보이는데 여기에서 지금 첼로 로켓레이싱 팀의 고종섭 선수도 보이고요. 와츠레이싱 팀의 팀원분들도 보이기 때문에 아하, 여기 류금찬 선수를 와츠레이싱 팀의 손만수 선수가 마크를 해서 방어를 해주는 움직임입니다.
네. 자, 이제 먼저 가기보다는 이제 손만수 선수가 그 흐름을 또 막아내면서 앞으로 치고 나왔습니다.
네.
지금 상황은 두 바퀴째 소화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경기 선두는 이 손만수 선수와 류금찬 선수가 흐름을 만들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오프닝 랩과 거의 비슷한 양상입니다. 이게 선두 그룹이 따로 떨어져 나오면서, 어, 언덕까지 지금 이어가고 있는 상황이고, 아,
네, 지금 급경사가 다시 한번 시작이 됐고요. 이제 세 번째 오르고 있습니다. 네, 이 정도 차이면은 네, 사십 초에서 오십 초 정도는 차이가 벌어진 걸로 볼 수 있고요.
어, 네.
네, 많은 분들의 또 응원을 받으면서 자, 이제 uphill 구간 이어가고 있고요. 자, 정말 길게 늘어선 모습입니다.
지금 이렇게 길게 늘어섰다는 것은 그래도 지금 추격의 의지를 보여주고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지금 펠로톤, 펠로톤 자체 선두가 어떤 팀일지가 지금 굉장히 궁금해지긴 합니다.
네. 속도를 지금 높이고 있는 펠로톤입니다.
일단 네 명의 비에이가 합류가 됐고요.
아, 네.
추격하는 펠로톤 입장에서는 네, 지금 현재 선두에는 탑스피드 팀의 류금찬 선수, 그 후에 와츠레이싱 팀의 손만수 선수, 세 번째 자리에는 저서 팀의 천경영 선수, 그리고 와츠레이싱 팀의 이서준 선수 네 명의 비에이가 됐는데 이대로 가게 됐을 때는 네, 와츠레이싱 팀, 어, 추격 그룹이 나뉘어진 걸로 보입니다. 지금 마샬에서 보여주는 걸로는 이십이 초 차이로 추격 그룹이 형성이 된 걸로 보이네요.
네, 추격 그룹도 나왔는데요. 과연 어떤 팀이 추격 그룹인지.
네, 홈바이크, 홈바이크 팀이네요.
네, 여기네요.
홈바이크 팀과 에스티알, 그리고 첼로로켓 레이싱 팀의 박이현 선수도 보이고요. 탑스피드 팀도 보이는 걸로 보아서 지금 이십이 초 차이면은 다음 uphill에서 마음만 먹으면 어떻게든 협력이 되기만 한다면 잡아낼 가능성도 있지만,
급경사에서 이 뒤쪽에 따라가고 있는 추격조가 합류하게 된다면 여기서도 이제 각각의 팀원들이 있거든요.
그리고 류금찬 선수 역시 첫 번째 바퀴부터 계속해서 비에이 시도를 한 선수이기 때문에 체력적인 부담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네, 권기현 선수 보입니다.
어, 왔어요. 권기현 선수까지.
네, 어, 역시나 탑스피드 팀에서 페이스를 올려서 추격을 하는 모습입니다.
그렇죠.
아, 지금 합류는 했고요. 아, 지금 손만수 선수가 떨어지고 있...
오, 떨어지고 있어요. 자, 이제 체력이 많이 소진되고 있는 손만수 선수고요.
역시 네, 너무나 많은 힘을 소진했거든요.
자, 이렇게 된다면 지금 권기현 선수가 빨리 붙어줘야 돼요.
예, 역할 체인지입니다. 역할을 바꿔주면서 손만수 선수를 일단 여기 추격 그룹에 놓고 권기현 선수가 합류해야만 하지만 추격조에서 탑스피드가 페이스를 올려서 권기현 선수가 도망치지 못하게 됐습니다.
아, 마스터즈 S리그 이 창녕은요, 총 백삼 점 오 킬로미터인데 이제 삼십육 점 사 킬로미터 남겨둔 상황입니다. 어, 이제 뭐 두 바퀴도 채 남아있지 않는 상황이에요.
아, 지금 선두에서 첼로로켓 레이싱 팀의 박이현 선수, 그리고 에스티알 팀의 박한욱 선수로 보이고요.
네.
데니얼 마커트, 와츠레이싱 팀의 데니얼 마커트와 손만수 선수가 세, 세 번째, 네 번째 자리에 위치하면서 로테이션 흐름을 끊어먹는 위치네요.
네. 아, 손만수 선수가 선두 그룹은 내줬지만 이 추격조에서 합류해서 다시 한번 체력 비축하고 있네요.
네. 네, 여기에 합류해 있습니다. 이렇게 됐을 때 와츠레이싱 팀에서 꽉 막아버리면 세 명의 비에이, 네, 이러, 이게 맞는 전략이죠.
네.
왜냐하면 이서준 선수의 스프린트 능력을 믿고 있는 거거든요. 데니얼 마커트 선수가 지금 속도를 제어합니다.
자, 뒤쪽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이 선두권에서 전혀 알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네, 전혀 알 수 없지만 이미 경험상 와츠레이싱 팀이 꽉 막아놨을 거라는 거를 작년, 재작년부터 계속 몸으로 체감하고 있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페이스를 높이지 않고 계속해서 급경사 구간을 대비해도 좋겠다라는 생각을 아마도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지금 선두그룹에서 이, 아, 류금찬 선수가 조금씩 조금씩, 근데 워낙에 또 강한 선수이지만 지금까지 너무 많은 힘을 지금 소비를 해왔다는 거죠.
아, 힘이 좀 떨어져요. 네.
아, 겨울철에 사실은 이게 또 번아웃이 오기 마련입니다. 아무리 협조가 안 되더라도, 예, 아무리 협조가 안 되더라도 합류할 수 있는 건 개인의 힘으로는 불가능하고요.
네.
네, 여기 추격 그룹에서도 데니얼 마커트 선수가 앞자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아, 이의진 선수 바로 뒤편에 이제 추격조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협력을 해서 뭔가 나간다면 선두 그룹을 따라잡을 수 있는 그런 탄력까지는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이제 마지막 랩입니다. 경기의 선두입니다. 십이 점 팔 킬로미터 남겨둔 상황. 이제 서로 간의 눈치 싸움 이제 치열합니다. 아, 뭐 팀 종합 우승을 차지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라면 이쪽의 추격 그룹에서도 순위 자리는 어, 포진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앞쪽으로 따로 떨어져서 나가는 선수들을 경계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이제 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라스트 랩 선두그룹
네, 지금 페이스 느려졌죠. 아, 지금 천경영 선수가 네, 살짝 페이크를 줘봤지만 류금찬 선수가 좀 많이 힘들어 보이거든요.
갑니다. 아, 류금찬 그동안의 피로가 많이 누적돼 있어요.
아, 지금 네, 이 사실을 알기 때문에 이서준 선수가 먼저 한번 페이스를 올려보고요.
이서준.
하지만 너무 많은 힘을 썼으면 천경영 선수가 힘을 아낄 수 있기 때문에 카운터 어택을 날립니다. 지금 천경영 선수가 자신감을 가지고 밀어붙이고 있거든요.
자, 일단은 천경현 선수 앞으로 다가오고 있고요. 자, 이서준 선수 뒤쪽에 있습니다.
와, 류금찬 선수 너무 아쉽습니다.
아, 거리 벌어졌어요.
지금 하지만 이서준 선수가 지금 뒤를 물고서 로테이션을 받아주지 않는 이 사이에 다시 한번 합류했습니다.
네, 다시 한번 붙고 있는 류금찬.
네, 지금 서로의 지금 다리 상태는 확인했기 때문에 마지막까지 지금 계속해서 어택이 발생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체력을 많이 아낀 이서준 선수 조금 유리한, 어, 모습인데요. 자, 힘을 내봅니다.
보입니다. 이제 마지막, 마지막 스프린트 보이고요. 지금 계속해서 오르막이 보입니다. 와, 지금 이서준 선수가 계속해서 두 번째 자리에서 체력을 아끼고 타이밍을 재고 있거든요.
그렇죠. 자, 앞쪽에서는 천경현 선수가 달리고 있지만 뒤쪽에서 이서준 선수가 자, 빠르게 눈치를 보고 있습니다.
네, 지금 기어 선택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기어 변속하는 그 타이밍에 어택을 때려버리게 되면은 토크가 제대로 실리지를 못하고 혹은 행어가 휠 가능성도 있습니다.
어, 류금찬 앞으로 나옵니다.
와, 네, 하지만, 하지만, 네, 천경영 선수.
나와요.
아, 네, 이서준 선수, 나.
류금찬 앞으로, 앞으로 치고 나오는 류금찬.
와, 과연 류금찬 선수 갑니다.
자, 그리고 이서준, 이서준 스프린터 이서준 나옵니다.
이서준 선수의 스프린트, 역시 이서준 선수.
이서준 나옵니다.
자, 이서준이 앞쪽으로 치고 나가고 청경영 뒤쪽.
아, 마지막에 힘이 빠지는 류금찬.
아, 탄력 빠지면서 이렇게 되면 이서준, 청경영, 류금찬 순으로 이렇게 마무리가 됐네요.
와.